우리나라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진단된 칠천칠백오십오 명 임상증례에 대해서 코로나십구 케이스죠. 어, 질병관리본부에서 그 오송 Public Health and Research Respective라고 하는 저널. 이 저널은 이제 질병관리본부에서 영문 잡지로 쭉 내든, 어, 공중보건의학 잡지입니다. 어제 이 medRxive라고 하는, 어, 정식 논문 출판 전에 그 preprint form으로 이제 온라인에 올라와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이제 코비드 나인틴 National Emergency Response Center에서 어, 정리 요약해서 올렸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이제 질병관리본부에서 국내 코로나십구 증상, 어, 확진 사례들을 좀 분석해서 발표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 그, 어, 결과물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칠천칠백오십오 명의 이제 실험실 확진된, 어, 코로나십구 환자의, 어, demographic, 그 연령, 어, 성별, 어, 그 구분하고 그에 따른, 어, 치명률입니다. Case Fatality Proportion이라고 했죠. 지금 삼월 십이일까지의 환자 칠천칠백오십오 명입니다. 뭐 익히 이 자료는 뭐 아시고 계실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여성이 육십이 퍼센트, 남성이 삼십팔 퍼센트, 약 육 대 사 정도다. 그리고 남성이 치사율이 일 점 이 퍼센트, 여성이 영 점 오 퍼센트, 남성에서 좀 높다. 이거 알고 있던 계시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연령별 분포도 잘 아시다시피 이십 대가 이십팔 점 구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가장 많다. 이거 잘 알고 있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오십 대에서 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육십 대에 십이 점 사 퍼센트. 뭐 여전히 이십 대가 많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영 세부터 구 소, 소아도 칠십오 명, 일 퍼센트 정도 있다. 십 대에도 오 퍼센트 정도 있다. 이 부분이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치사율은 뭐 익히 아시다시피 팔십 대 이상에서는 팔 점 오 퍼센트, 지금은 이제 십 퍼센트를 넘은 상황이긴 합니다만서도 이거는, 어, 삼월 십이일, 어, 약 이 주 전에 자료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 대 치사율 오 퍼센트, 오십 대 일 점 오 퍼센트. 여기까지는, 음, 전체적 치사율은 영 점 구 퍼센트. 여태까지 제가 매일 브리핑하면서 보여드렸던 소견과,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 실험실 확진된, 어, 사망자 수와, 어, 치명률, 그 다음에 그 지역별, 음, 분포입니다. 이제 대구 경북이 환자가 많았죠. 대구와 경북, 그리고 대구 경북 이외 지역으로 나눠서, 어, 구분을 했습니다. 역시 이십 대가 대구, 음, 경북 다 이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 뭐 신천지 영향이라 할 수도 있고 뭐 이십 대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가 대구에서 많았고, 역시 경북도 오십 대가 많았습니다. 이어서 뭐 육십 대, 에, 사십 대. 에, 이거는 뭐 우리가 익히 아는 건데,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이제 대구 경북 이외 지역은 어떠한가? 대구 경북 이외 지역도 이십 대가 아, 백십삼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대, 오십 대, 삼십 대. 그러니까 이십 대가 많다는 게 처음에 이제 대구 경북 신천지에서 이십 대 대학생이 많이 포함돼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요인도 있지만 그와 무관하게 전국적으로 이십 대가 많다. 어, 이십 대가, 어, 이 뭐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감염 예방에 좀 부족함이 있고 또 많이 걸린다. 또 전염원이 될 수가 있다. 이십 대가. 어, 그리고서 지금 영 세에서 구십 세도 각 지역에서 꾸준히 나오고 또 팔십 세 이상 감염자도 계속 나옵니다. 이것이, 어, 희생자가 이제 고령자에서 오는, 나오는 하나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상의 자료, 이 자료도 뭐 그동안 제가, 어, 동영상에서 얘기를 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새달, 새로운 소견은 아닙니다만서도 질병관리본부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확인할 수 있겠죠. 삼월 십이일까지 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육십육 명의 사망자 분석입니다. 어, 연령 중앙값, 메디안값은 칠십칠 세다. 역시 고령자에서 사망자가 주로 나온다. 어, 오십육 퍼센트, 삼십칠 명 오십육 퍼센트 남성, 어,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명 여성 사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남성, 여성이 육 대 사로 뭐 많이 걸리는데, 이제 사망은 남자가 오십육 퍼센트 대 여성 사십사 퍼센트로 남성이 더 사망률이 높다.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다. 뭐 사망률도 높지만, 뭐 그 이유는 지금 정확히 모릅니다만서도, 뭐 추정컨대 남성에서 기초질환이 많거나 남성에서, 어, 그 smoking, 담배, 흡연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이 있는지 여기 분석에는 안 나와 있지만 추후 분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어, 어, 지금 육십오 명 중에 육십일 명이니까 구십칠 퍼센트가 기저질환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경우는, 어, 지금 보면은 고혈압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당뇨 삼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폐질환, 어, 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그 심장질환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팔 퍼센트, 암이 십일 퍼센트, 신경퇴행성 질환, 어, 이십오 퍼센트. 아마 그 청도 대남병원에 이 정신신경질환 환자들이 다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음, 육십육 명 중에 다섯 명은, 어, 세 명은 지금 숫자가 약간 조금 안 맞습니다만서도 어쨌든, 어, 육십육 명 중에 사망 중에 육십일 명이 기저질환이, 어, 있다고 했는데, 어, 다섯 명이 사실 기저질환이 없거나 또는 조사 중이어야 되는데 여기 합쳐보면, 어, 여섯 명이 됩니다. 아마 여기 숫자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저질환이 없는 사람 중에서도 사망자가 한 오 퍼센트에서 발생한다. 어, 그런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기저질환 없는 분들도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육 명의 사망자의 지역절, 지역 분포를 보면 사십칠 명 칠십일 퍼센트가 되고 십육 명 이십사 퍼센트가 경북입니다. 대구 경북이 사망자 주로 생겼고, 어, 사망 후에 진단된 케이스가 열한 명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대기 중에 사망한 분이 다섯 명입니다. 그만큼 확진자가, 어, 집에서 자가격리 중에 사망했던 상황들이 아마 여기 반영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상 시작에서 사망까지 기간은 열흘입니다. 증상 시작에서 진단까지 기간은, 어, 사 일입니다. 이 사망자의 경우죠. 그 다음에 증상 시작에서 입원까지 기간은 사 점 오 일, 사 일 반. 그 다음에 입원해서 사망까지는 오 일입니다. 상당히 짧죠. 그러니까, 어, 이분들이, 어, 상당히 심한 상태에서, 어, 병원에 입원했고 여러 치료에도 불구하고 사망이, 어, 오 일 만에 왔다는 얘기는 상당히 중증 상태에서, 음, 사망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에피커브라고 해서 유행 곡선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 이런 코로나십구나 신종감염병 유행이 있으면, 어, 하루하루 이제 환자 수를 커브를 만들어 봅니다. 여기 이제 두 가지 기준인데요. 증상 시작일 기준으로 해서, 어, 그 환자의 이제 발생 수하고, 그 다음에 진단, 확진 날짜로 해서, 어, 이 커브를 그리게 됩니다. 이걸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 증상 시작으로 커브는 이렇게 예, 됩니다. 그리고, 어, 확진일 기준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결국 증상 시작과 확진 사이에 이제 lag time 있죠. 지연 기간이 있죠. 이게 사실 이게 짧아져야, 짧아져야 이 빨리 이 뭐 치료도 하고, 또 짧아져야 뭐 접촉자를 줄여서 유행 규모를 줄일 수가 있는데, 이 lag time이 길어지면 그 사이에 동선에 많은 접촉자를 일으키고 그 중에 사망, 저 확진자, 또 뭐 이런 유행이 커지게 되는 요인이 되죠. 이것은 그 유행 곡선을, 어, 증상 시작일 기준해서, 어, 대한민국 전체, 대구, 경북, 기타 지역을, 어, 한 겁니다. 이건 뭐, 어, 대한민국 전체가 이제 우리가 이월 십팔일, 음, 삼십일 번째 환자 기점으로 해서 이제 늘었기 때문에, 어, 그 환자의 증상 시작일로부터 해서 이렇게 느는 것을, 어, 경향성을 보여주는 거여서 뭐 크게 다른, 어, 의미를 찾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칠천칠백오십오 명, 삼월 십일까지 확진된 코로나십구 환자의, 어, 연령별, 연령군별 또는 성별 분포인데 대구와 경북, 그 다음에 기타 지역 이렇게 나눴습니다. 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십 대가 공이, 대구, 경북 그 이외 지역 다 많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 오십 대 많다. 그 다음에 뭐 사십 대와 어, 육십 대가 이제 이어서 많은 거죠. 그래서 지금 이십 대 많은 것이 이제 우리 특징이고, 또 십 대도 꽤 오 퍼센트 정도 감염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하고는 조금 다른, 어, 우리나라의 이제 연령군별 발생에 있어서 십 대, 이십 대가 중국보다는 많은 그런 특성을 보인다. 왜 그러냐? 그거에 대한 이제 연구를 좀 하고, 그거에 대한 어, 캠페인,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얘기죠. 캠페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연령군별로, 어, 유행 곡선을 본 건데 증상 시작일 기준입니다. 지금 실선은 영 세부터 오십구 세고 점선은 육십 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실선이 영 세부터 오십 세, 오십구 세니까 비교적 건강한 성인, 소아, 장년층이 포함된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장년층에서 이렇게 어, 전반적인 경향성이 이렇게 보이고, 육십 세 이상은 뒤에 이렇게 늘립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회생활을 하는 청장년층 이십 대든 뭐 사십, 오십 대든이 걸려서 집에서 이제 가족, 가족 내 그 고령자한테, 어, 이 차 감염 시켜서 이, 이런 현상이 청장년층이 걸리고 그 다음에 가족 내에서, 어, 고령자가 걸려서 이렇게 이어지는 유행 양상을 이 커브는 확연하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 고령자가 보호가 되고 기저질환 환자가 보호돼야 되는 이유 중에, 예, 이런 지금 데이터가 보여주고, 음, 뭐 성인이나 청장년층은, 어, 가족 내에서 고령자 기저질환한테 전염원이 될 수가 있고 이 예방을 해야 된다. 음, 전염시키지 않도록 격리를 철저히 지켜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 논문 봤고요. 두 번째가 같은, 어, preprint 이 여기 유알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보시면, 어, 피디에프 파일을 볼 수 있는데 동일한 그 질병관리본부의 코, 어, 코로나 십구, 어, 응급대응팀에서 오송 Public Health Research Perspective 논문에 지금 submit해서 지금 preprint form으로 올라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논문은 우리나라에서 처음 진단된 삼십 명, 그러니까 일 번부터 삼십 번 코로나십구 케이스의 접촉자 이천삼백칠십 명을 조사한, 아, 결과 요약입니다. 그러니까 일월 이십일 첫 환자가 생기고, 어, 이월 십팔일 날 서른한 번째 환자 생기기 직전까지, 에, 방역에서는 유입 차단, 유입 방지로 공항만을 들어와서, 어, 증상 있는 환자들을 진단해서 격리하고 그 확진 환자의 동선을 찾아서 접촉자들을 다 또 조사해서 접촉자들을, 아, 능동감시를 했습니다. 능동감시를 했는데 그 결과물에 대한, 음, 요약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고전적인 방역 방법이고, 어, 일월 이십일 이후 한 달 정도는 이런 방역 노력에 의해서 환자가 그렇게 늘지는 않았죠. 삼십일 번째, 어, 신천지 그 큰 유행의 그 단서가 된 환자가 나오기 전에는, 어, 그래서 그때까지의 이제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 이건 뭐 이 보고의 요약인데요. 어, 삼십 명의 첫, 어, 일 번부터 삼십 명, 삼십 번까지 코로나십구 환자의 접촉자 이천삼백칠십 명 중에서 접촉자에서 확진자가 나온 분이 열세 명입니다. 그래서 이 차 발병률은 영 점 오오 퍼센트다. 그러니까 약 이백 명, 접촉자 이백 명 중에 이제 한 명이, 어, 발병한 거죠. 이때는 이제 접촉자를 밀접 접촉, 그러니까 이 미터 이내에 밀접 접촉자로 이제 분류한 케이스가 있고, 또는 일상 접촉이라고 해서 밀접 접촉은 아니지만 가까이에 노출이 된 경우, 이거 일상 접촉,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어, 이제 밀접 접촉은 자택 격리고, 또 일상 접촉은, 어, 그 능동 감시를 했죠. 그래서 지금 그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어, 이 그 가족 내 접촉자 백십구 명 중에서는 아홉 명이 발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 차 감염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차 발병률이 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 중에서 접촉 감염이, 어, 뭐 백 명 중에 일곱 명 반, 일곱 또는 일곱 명 또는 여덟 명이라는 얘기죠. 음, 훨씬 지금, 어, 그냥 전체적인 이 차 발병률보다, 어, 상당히 높죠. 그래서 가족 내 전파 감염을 차단해야 된다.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지만 가족 내 거리두기도 해야 되는, 어, 일상적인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되는 이유가 이, 뭐 그 이후에도, 어, 가족 내 전파 사례, 집단적으로 이렇게 발생한 사례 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이 여기 이제 자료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논문은 짧습니다만서도 어쨌든, 어, 이 이 차, 아, 그, 그러니까 삼십 번째 환자까지의 접촉자의 이 인적, 어, 또 연령별, 성별, 또 가족 내 전파 이런 그 자료인데, 지금 보면은 여성이 천삼백 명, 남성 천육십칠 명보다 좀 많죠. 예. 그리고 이 차 감염률을 보면, 음, 여성은 여덟 명이어서 영 점 삼팔 퍼센트, 남성은 여덟 명이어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예, 남성이 좀 약 두 배 정도 이 차 발병률이 높습니다. 남자들이 더 아마 더 활동 그것이 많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십 대에서 이 차 발병률이 일 점 오 퍼센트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칠십 대가 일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오십 대, 어, 물론 숫자는 작습니다만서도, 어, 십 대에서 그만큼 이 접촉이나 이런 것들이 그 뭐 손 씻기나 개인위생 이런 것들이 부주의하든지 어떤 이유든 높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고, 가족 내 전파는 아까 말씀드렸죠. 어, 칠 점 오 퍼센트, 또 가족 내 전파가 아닌 경우는 영 점 이 퍼센트, 전체는 영 점 오 퍼센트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의 이제 그 추적 중에서 이제 이 차 전염이 있었던 이 사례들 삼 번 환자부터 오 번 환자 쭉 이십구 번 환자까지 그 개별적으로, 어, 몇 명을 감염시켰나. 예, 대표적으로 지금 가장 많이, 어, 감염시킨 사례가 육 번인데 이분의 경우는, 어, 세 명의 이 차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가족 내에서 두 명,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서 한 명, 이 세 명의 감염자가 있었다는 얘기고, 대표적으로 이제 이 이동 반경도 많고 접촉자가 많았던 십이 번 환자 육백사십구 명의 이 차 접촉자를 추적했는데, 네, 가족 내에서 한 명만 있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은 뭐 조사 결과니까 실제 조사되지 않은 감염 사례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 디테일하게 일 번부터 삼십 번 환자의 이 차 접촉자 중에서, 어, 접촉자 중에서 이 차 감염 발병률을 본 저 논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상 질병관리본부에서 이제 두 가지, 에, 논문을, 어, 어제, 에, 온라인으로 올렸기 때문에 그걸 긴급하게 요약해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